안녕하세요. 방랑신도시입니다. 저는 이번 주에 서울 항동지구를 다녀왔어요. 항동지구 하면은 여기 항동이 어딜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. 서울시 구로구 오류동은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류동 옆에 있는 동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조금 더 정확히 얘기해드리면은 서울시 구로구와 경기도 부천시 경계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제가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정말 헷갈리지 말아야 더 주의드리고 싶은 거는 향동지구라고도 있습니다. 고양시 덕양구 일대에 가면 향동동이라고 해서 향동지구라고도 이제 새로운 아파트들이 들어선 동네가 있는데요. 그곳과 이거 항동지구, 항동은 다른 동네입니다. 완전히 다른 동네입니다. 만약에 이 동네에 대해서 처음 접근하시는 분들이 좀 헷갈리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, 제가. 근데 이곳은 항동지구라는 거, 이번 영상에 언급될 곳은 구로 항동지구라는 거를 기억하시면서 영상을 봐주셨으면 합니다. 이번 주는 사실 좀 제가 지금 겉보기에는 괜찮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주일 가까이 거의 장염으로 좀 고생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예상한 것보다 영상도 업로드가 상당히 늦어졌는데요. 좀 그만큼 또 열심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동지구는 어디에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쳐놓은 것이 항동지구이고요. 보시다시피 바로 이제 그 왼쪽 지역이 범박동과 옥길지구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. 부천시 땅입니다. 서쪽으로는 서울 천왕지구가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비록 항동지구에 직접적으로는 지하철은 없지만 인근에 버스를 이용한다면은 온수역과 역곡역 그리고 천왕역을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제 영상들은 아파트 단지가 좀 너무 자세히 나오다 보니까 동네 모습을 제대로 알기는 좀 한계가 있다 이런 말을 좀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동네 전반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봤습니다. 물론 제가 좀 드론이 있으면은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그러지 못한 거는 조금 아쉽네요. 다음에 드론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항동지구는 이렇게 부천시와 서울시 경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 바로 앞에 이제 매화빌라라는 오래된 빌라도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초등학교도 보입니다. 올해 개교했다고 하네요. 2019년 8월 기준으로 짓고 있는 곳이랑 지어진 곳이 많이 섞여 있었습니다.
항동지구는 좀 이 아파트들이 이면도로를 끼고 좀 많이 있습니다. 지금은 문제 없겠지만 본격적으로 입주를 하면은 조금 걱정은 돼 보여요. 왜냐하면 실제로도 항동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을 기다리는 학부모들이 차를 이 좁은 길 앞에 대놔서 나중에 좀 차가 많아지면 좀 엉키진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아직까지는 동네가 많이 한적한 편입니다. 이렇게 나무도 많이 자라지 않아서 단점이라면 좀 이제 햇볕을 가려줄 곳이 거의 없다. 아파트 건물에 입각한 그늘에만 의존해야 된다. 이런 점이 있겠고요. 단지 내에도 이렇게 찻길 옆으로 보행자 도로가 좀 있어서 안전하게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게 또 항동지구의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면도로 쪽에 위치한 아파트들은 다 건물 모습이 좀 비슷해 보였습니다. 몇 단지 이런 게 상관없이 말이죠. 항동지구가 개발되기 전에 항동은 녹지가 많기로 상당히 유명했는데요. 이렇게 수목원까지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자연 공기 마시기에는 상당히 좋은 여건입니다. 큰 길 쪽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. 아까 저기 제가 찍던 곳입니다. 이렇게 큰 길 쪽에는 상가들이 좀 많이 들어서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공사 중인 곳이 많고요. 역시 여기도 이렇게 녹지가 있고 그 다음 건너로 있는 아파트들이 1단지, 2단지 쪽입니다. 상가에는 이렇게 다양한 점포들이 입점한다고 하니까 그렇게 사는데 생활하는 데는 큰 불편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그늘을 위해서라도 이 식물들이 빨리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큰 길 쪽은 아직 미완성인 곳이 많아서 좀 더 황량했습니다. 사람이 길에 거의 보이지 않았고 차들만 열심히 다니고 있었습니다. 항동지구를 이렇게 관통하는 철길이 있는데요. 이게 듣기로는 경기화학선이라고 들었습니다. 이 그 회사가 여기 옛날에 이쪽에 있어서 이렇게 물체를 운송했다고 하는데 이제 회사가 이사하고 나서는 별로 이렇게 활용을 안 한다고 들었습니다. 근데 이게 참 새로운 택지지구에 이렇게 철도가 지나가는 것도 좀 재미있는 볼거리가 아닌가 싶습니다. 1, 2단지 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. 1, 2단지는 다른 단지에 비해서 좀 독립된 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아직 이 1단지는 몰라도 2단지는 거의 조금 한참 있다가 이제 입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이 아파트들이 지어지고 있는 와중에도 이렇게 빈 부지와 지어지고 있는 아파트들이 보이는데, 과연 지금은 이 빈 땅, 아무것도 없는 땅이 나중에는 어떤 모습으로 맞이할지 되게 궁금해지더라고요. 보통 이렇게 새로운 아파트들을 많이 지을 때 상당히 건물을 빽빽하게 짓는 경향이 있는데, 녹지가 많은 항동을 생각하면은 또 이렇게 건물을 안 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 이 빈 부지엔 말이죠. 참고로 부동산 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건물이 들어설지 어떤 계획이 있는지 정확히 잘 모릅니다. 지금 보는 아파트 쪽이 하버라인 8단지, 그리고 이 옆에 항동 제1아파트가 진짜 서울시의 완전히 끝이에요. 저 아파트 뒤로만 가면 바로 경기도 부천시가 나옵니다. 항동지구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이렇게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 다 이렇게 한번 담아보는데요. 제가 교통정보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영상이 너무 길어질 거를 생각해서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